가톨릭 성경 365일 말씀으로 살아가기. 오늘은 열왕기 상권 15장에서 17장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 상권 15장. 소소 성령님. 아비암의 유다 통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 임금 제18년에 아비암이 유다의 임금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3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이름은 마아카인데 아비살롬의 딸이었다. 그런데 임금은 제 아버지가 앞서 지은 죄를 모두 따라 걸었다. 그의 마음은 자기 조상 다윗의 마음과는 달리 주 하느님께 한결같지 못하였다. 그러나 주 다윗의 하느님께서는 다윗을 생각하시어 예루살렘에서 그에게 등불을 주시고 그의 뒤를 이을 아들을 일으키시어 예루살렘을 굳게 해주셨다. <clears throat> 다윗은 히타이트 사람 우리아 사건 말고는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만 하였으며 살아있는 동안 내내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하나도 어기지 않았다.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는 늘 전쟁이 있었다. 아비암 임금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유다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아비암과 여로보암 사이에도 전쟁이 있었다. 아비암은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다윗성에 묻히고 그의 아들 아사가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아사의 유다 통치. 이스라엘 임금 여로보암 제20년에 아사가 유다의 임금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41해 동안 다스렸다. 그의 할머니 이름은 마아카인데 아비살롬의 딸이었다. 아사는 자기 조상 다윗처럼 주님의 눈에 드는 옳은 일을 하였다. 그는 신전 남창들을 나라에서 몰아내고 조상들이 만든 우상들을 모두 없애버렸다. 그는 자기 할머니 마아카마저 아세라를 위하여 역겨운 상을 만들었기 때문에 <clears throat> 모후의 자리에서 물러나게 하였다. 아사는 역겨운 상을 잘라내어 키드론 골짜기에서 불살라버렸다. 산당들은 없애버리지 않았지만 아사의 마음은 살아있는 동안 내내 주님께 한결같았다. 그는 자기 아버지와 자기 자신이 봉헌한 은과 금과 기물들을 주님의 집에 들여놓았다. 아사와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 사이에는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내내 전쟁이 있었다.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가 유다를 치러 올라와서 아무도 유다 임금 아사와 왕래하지 못하게 하려고 라마를 세웠다. 그러자 아사는 주님의 집 창고와 왕궁 창고에 남아있던 은과 금을 모조리 거두어서 신하들 손에 들려 다마스커스에 사는 아람 사람 임금 <clears throat> 헤즈온의 손자이며 타브림몬의 아들인 벤하닷 임금에게 보내며 이렇게 말하였다.
나와 임금님 사이에, 나의 아버지와 임금님 사이, 아버지 사이에 맺은 계약이 있습니다. 나는 임금님에게 은과 금을 뇌물로 보냅니다. 이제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와 맺으신 계약을 파기하시어 그가 나에게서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벤하닷은 아사 임금의 말을 듣고 군대의 장수들을 그에게 보내어 이스라엘 성읍들을 치게 하였다. 그는 이욘과 단과 아벨벳마아카와 온 키네렛 그리고 납탈리 전 지역을 쳐부수었다. <clears throat> 이 소식을 들은 바아사는 라마를 세우다 말고 티르차에 그대로 머물렀다. 그러자 아사 임금은 유다인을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불러 모아 바아사가 라마를 세우는 데 쓰던 돌과 목재를 옮기게 하였다. 아사 임금은 그것들로 베냐민의 게바와 미츠파를 세웠다. 아사의 나머지 모든 행적과 모든 무용, 그리고 그가 한 모든 일과 그가 세운 성읍들에 관한 것은 유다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그런데 그는 늙음하게 발에 병이 났다. 아사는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자기 조상 다윗의 성에 조상들과 함께 묻히고 그의 아들 여호사밧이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나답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사 제2년에 예로보암의 아들 나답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두 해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다. 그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고 자기 아버지의 길을 걸었다. 아버지가 이스라엘까지도 죄짓게 한 그 죄를 따라 걸었다. 이사카르 집안 출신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그를 거슬러 모반하였다. 바아사는 필리스티아인들에게 속해 있던 기브톤에서 나답을 쳤다. 그것은 나답과 온 이스라엘이 기브톤을 포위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바아사는 유다 임금 아사 제3년에 이렇게 나답을 죽이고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바아사는 임금이 되자마자 예로보암 집안 전체를 쳤는데 예로보암에게 속한 모든 목숨을 하나도 남기지 않고 사라지게 하였다. <clears throat> 주님께서 당신 종 실로 사람 아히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 그대로였다. 그것은 예로보암이 혼자만 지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까지도 죄짓게 한 그 죄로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분노를 돋우었기 때문이다. 나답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유다 임금 아사와 이스라엘 임금 바아사 사이에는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 내내 전쟁이 있었다. 바아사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사 제3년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가 티르차에서 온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24해 동안 다스렸다. 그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고 예로보암의 길을 걸었다. 예로보암이 이스라엘까지도 죄짓게 한 그 죄를 따라 걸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권 16장 바아사에 관한 주님의 말씀이 하나니의 아들 예후에게 내렸다. 나는 너를 먼지에서 드러눕혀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영도자로 세웠다. 그런데 너는 예로보암의 길을 걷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죄짓게 하여 그들의 죄로 나의 분노를 돋우었다. 이제 내가 바아사 그 집안을 쓸어버리겠다. <clears throat> 네 집안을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집안처럼 만들겠다. 바아사에게 딸린 사람으로서 성 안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어치우고 들에서 죽은 자는 하늘의 새가 쪼아먹을 것이다. 바아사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일, 그리고 그의 무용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바아사는 <clears throat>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티르차에 묻히고 그의 아들 엘라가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주님께서 하나니의 아들 예후 예언자를 통하여 바아사와 그의 집안에 관한 말씀을 내리신 것은 그가 예로보암 집안처럼 되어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온갖 악한 짓을 저지르고 제 손으로 하는 일로 주님의 분노를 돋우었기 때문이다. 그뿐만 아니라 예로보암 집안을 차기까지 하였던 것이다. <clears throat> 엘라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사 제26년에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티르차에서 두 해 동안 다스렸다. 그런데 엘라의 신하이며 병거대의 절반을 지휘하는 지므리라는 장수가 그를 거슬러 모반하였다. 마침 임금이 티르차에 있는 궁내 대신 아르차의 집에서 술에 취하여 있을 때 지므리가 들어와 그를 쳐 죽이고 유다 임금 아사 제27년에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지므리는 임금이 되어 왕좌에 앉자마자 바아사의 온 집안을 쳐서 그에게 딸린 사람 가운데 일가든 친구든 사내는 단 한 사람 남겨두지 않았다. 이렇게 지므리는 바아사의 온 집안을 사라지게 하였는데 주님께서 예후 예언자를 통하여 바아사를 두고 하신 말씀 그대로였다. 그것은 바아사가 지은 모든 죄와 그의 아들 엘라가 지은 죄 때문이었다. <clears throat> 그들은 자기들만 죄를 지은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도 죄짓게 하여 그들이 만든 우상들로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분노를 돋우었다. 엘라의 나머지 행적과 그가 한 모든 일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지므리의 이스라엘 통치. 유다 임금 아사 제27년에 지므리가 임금이 되어 티르차에서 이래 동안 다스렸다. 그 무렵에 이스라엘 군대는 필리스티아인들에게 속한 기브톤을 치려고 진을 치고 있었다. 진을 치고 있던 이스라엘 군대는 지므리가 모반하여 임금을 죽이기까지 하였다는 소식을 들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이 그날로 진지에서 군대의 장수 오므리를 이스라엘의 임금으로 내세웠다. 오므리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기브톤에서 올라와 티르차를 포위하였다.
지므리는 성읍이 함락되는 것을 보고 왕궁 성채로 들어갔다. 그러고 나서 왕궁에 불을 지르고 그 불 속에서 타 죽었다. 이것은 그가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지르고 예로보암의 길을 걸었으며 예로보암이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그 죄를 따라 걸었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지므리의 나머지 행적과 그의 모반에 관해서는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오므리의 이스라엘 통치. 그때 이스라엘 백성은 둘로 나뉘었다. 백성의 절반은 기낫의 아들 티브니를 임금으로 세워 그를 따랐고 다른 절반은 오므리를 따랐다. 그러나 오므리를 따르는 백성이 <clears throat> 기낫의 아들 티브니를 따르는 백성보다 우세하였다. 마침내 티브니는 죽고 오므리가 임금이 되었다. 유다 임금 아사 제31년에 오므리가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어 12해 동안 다스렸는데 6해는 타르차에서 다스렸다. 그는 사마리아 산을 세메르에게서 은 2탈렌트로 산 뒤에 그 산을 요새로 만들고 자기가 세운 성읍의 이름을 산의 본래 소유주인 세메르의 이름을 따서 사마리아라고 하였다. <clears throat> 오므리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는데 그 이전에 어떤 임금보다 더 악한 짓을 하였다. 그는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길을 그대로 걸었으며 예로보암이 이스라엘을 죄짓게 한 그 죄를 따라 걸어 그들의 우상들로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분노를 돋우었다. 오므리 임금이 한 나머지 행적과 그가 보여준 무용에 관한 것은 이스라엘 임금들의 실록에 쓰여있지 않은가? 오므리는 자기 조상들과 함께 잠들어 사마리아에 묻히고 그의 아들 아합이 그 뒤를 이어 임금이 되었다. 아합의 이스라엘 통치가 시작되다. <clears throat> 유다 임금 아사 제38년에 오므리의 아들 아합이 이스라엘의 임금이 되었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사마리아에서 22해 동안 다스렸다. 오므리의 아들 아합은 그 이전에 어떤 임금보다 더 주님의 눈에 거슬리는 악한 짓을 저질렀다. 아합은 느밧의 아들 예로보암의 죄를 따라 걷는 것만으로는 모자랐던지 시돈인들의 임금 엣바알의 딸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들였을 뿐만 아니라 바알에게 가서 그것을 섬기고 예배까지 하였다. 그는 사마리아에 세운 바알 신전에 바알을 위하여 제단을 세웠다. 또 아합은 아세라 목상도 만들고 그보다 더한 짓을 하여 그 이전에 어떤 이스라엘 임금보다 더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의 분노를 돋우었다. 아합 시대에 베텔의 히엘이 예리코를 세웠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를 통하여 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히엘은 예리코의 기초를 놓다가 맏아들 아비람을 잃더니 성문을 달다가는 막내 아들 스굽을 잃었다. 엘리야가 가뭄을 예언하다. 열왕기상권 17장. <clears throat> 길르앗의 디스베에 사는 디스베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였다. 내가 섬기는 살아계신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두고 맹세합니다. 내 말이 있기 전에는 앞으로 몇 해 동안 이슬도 비도 내리지 않을 것입니다. 엘리야와 까마귀. 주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내렸다. 이곳을 떠나 동쪽으로 가 요르단강 동쪽에 있는 그릿 시내에서 숨어 지내라. 물은 그 시내에서 마셔라. 그리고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에서 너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하겠다. 엘리야는 주님의 말씀대로 요르단강 동쪽에 있는 그릿 시내로 가서 머물렀다. 까마귀들이 그에게 아침에도 빵과 고기를 날라왔고 저녁에도 빵과 고기를 날라왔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는 시내에서 물을 마셨다. 그러다가 얼마 뒤에는 시내의 물이 말라버렸다. 땅에 비가 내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엘리야가 사렙타 과부에게 기적을 베풀다. 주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내렸다. 일어나 시돈에 있는 사렙타로 가서 그곳에 머물러라. 내가 그곳에 있는 한 과부에게 명령하여 너에게 먹을 것을 주도록 해놓았다. 그래서 엘리야는 일어나 사렙타로 갔다. 그가 성읍에 들어서는데 마침 한 과부가 땔감을 줍고 있었다. 엘리야가 그 여자를 부르고는 마실 물 한 그릇 좀 떠다 주시오 하고 청하였다. 그 여자가 물을 들어가는데 엘리야가 다시 불러서 말하였다. 빵도 한 조각 들고 오면 좋겠소. 여자가 대답하였다. 주 어르신의 하느님께서 살아계시는 한 구운 빵이라고는 한 조각도 없습니다. 다만 단지에 밀가루 한 줌과 병에 기름이 조금 있을 뿐입니다. 저는 지금 땔감을 두어 개 주워다가 음식을 만들어 제 아들과 함께 그것이나 먹고 죽을 작정입니다. <clears throat> 엘리야가 과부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당신 말대로 음식을 만드시오. 그러나 먼저 나를 위해 작은 빵 과자 하나를 만들어 내오고 그런 다음 당신과 당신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드시오. 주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이 주님이 땅에 비를 내려 다시 내리는 날까지 밀가루 단지는 비지 않고 기름병은 마르지 않을 것이다. 그러자 그 여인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다. 과연 그 여자와 엘리야와 그 여자의 집안은 오랫동안 먹을 것이 있었다. 주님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대로 단지에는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는 기름이 마르지 않았다. 이런 일이 있은 뒤에 집주인 여자의 아들이 병들게 되었는데 병이 매우 심해져 끝내 숨을 거두고 말았다. 여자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하느님의 사람이시여, 어르신께서 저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저에게 오셔서 제 죄를 기억하게 하시고 제 아들을 죽게 하십니까? 엘리야는 여자에게 아들을 이리 주시오 하며 과부의 품에서 아이를 받아 안고 자기가 머무르는 옥상방으로 올라가서 자기 잠자리에 누웠다.
엘리야는 주님께 이렇게 부르짖었다. 주 저희 하느님, 당신께서는 제가 머물고 있는 이 집 과부에게까지 재앙을 내리시어 그 아들을 죽이셨습니까? 그리고 그는 아이 위로 세 번 자기 몸을 펼친 다음 주님께 다시 이렇게 부르짖었다. <clears throat> 주 저희 하느님, 이 아이 안으로 목숨이 돌아오게 해주시옵시오. 주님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시고 그 아이 안으로 목숨이 돌아오게 하시자 아이가 다시 살아났다. 엘리야는 그 아이를 안고 옥상방으로 집 안으로 내려와 아이 어머니에게 주면서 말하였다. 보시오, 당신 아들이 살아있소. 그러자 여자가 엘리야에게 말하였다. 이제야 저는 어르신께서 하느님의 사람이시며 어르신 입으로 전하신 주님의 말씀이 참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느님의 영광을 위하여 성모님과 함께 감사드리며 봉헌하나이다.